안녕하세요. 오늘 유니클로 감탄 셋업 준비해봤는데요. 클래식하게 입어도 괜찮고, 결혼식장에 가서도 괜찮고, 데이트할 때도 괜찮고요. 오늘 여러 가지 착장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탄 셋업 유니클로고요. 제가 전문성은 없지만 옷 상태를 보면 폴리 100%라고 하네요. 저는 가격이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오래 입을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폴리라는 소재는 오래도록 입을 수 있으니까 저한테는 좋은 옷이죠. 옷에 스판이 있어서 또 편하거든요. 말이 더 필요합니까? 착장 보시죠. 네, 첫 번째는 친구 결혼식 갈 때. 저는 괜찮은데 너무 화려하나요? 양말 노란색. 지금 제 바지는 이게 허리가 너무 커서 지금 벨트를 했는데 벨트 안 하는 게 훨씬 끝내줍니다. 이거 허리 조절하셔서 수선하셔가지고 배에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벨트 없이 하는 게 개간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입니다. 친구 결혼식에 이렇게 가면은 까리하겠죠? 네, 여러분, 두 번째는 데이트룩입니다. 포인트가 이 녹색하고 신발입니다. 이렇게 데이트 가면은 좋겠죠? 여러분, 세 번째는 클래식입니다. 그 클래식 명언 있죠? 클래식은 영원하다. 클래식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목폴라입니다. 목폴라는요, 어떤 셋업에도 실패가 없습니다. 단정하고 깔끔하고. 네, 부족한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살겠습니다.